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사랑하는 후배 우리 우육도 목사님 교회 이렇게 귀한 강단을 허락해 주셔서 또 말씀 전하게 된 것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잠시 우리 원로 목사님 또 장로님과 얘기를 나누면서 참 두 분의 헌신 수고가 우리 시온교회를 이만큼 또 뿌리 깊게 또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리는 그런 마음이고요. 또 여러분들의 그 수고와 노력이 앞으로 우리 시온교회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요셉의 믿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요셉, 이 사람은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순절 셋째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요셉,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요셉의 삶을 돌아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았던 자신의 지난 날을 그리워하거나 또 힘들고 불행하게 느껴졌던 그 과거는 또 잊고 싶어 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한평생 살아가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게 있는데 지나온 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살았든지 지난 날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잘 살았든지 못 살았든지 편안했든지 힘들었든지 그것은 이미 지나간 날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과 내일을 어떻게 살고 나의 마지막을, 이 땅에서의 마지막을 어떻게 마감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요. 그러니까 끝이 좋아야 한다, 그 말입니다. 끝이 좋은 삶을 살면 지난날에 겪었던 아픔이 아픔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과거에 겪었던 슬픔이 슬픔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날 겪은 좌절이 그날 그냥 좌절로 끝나지도 않습니다. 끝이 좋은 삶을 살면 지난날의 아픔도 슬픔도 좌절도 그 좋은 끝을 위한 준비 과정이고 꼭 필요하고 값진 경험으로 의미가 부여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지난 세월 참 힘들게 살았지만 끝이 좋았던 사람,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통을 겪는 사람들에게 참으로 용기와 희망을 주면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아름다운 삶을 살았던 사람으로 기억되는 요셉에 관한 말씀입니다.
제일 먼저 15절부터 17절을 이렇게 눈으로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먼저 죄를 지은 사람들의 심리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그 죄 때문에 늘 마음이 불안할 수밖에 없지요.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처벌을 받게 되지 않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찰관 보면 두려우십니까? 떳떳하십니까? 죄를 짓지 않으면 떳떳할 수 있어요. 그런데 뭔가 죄를 지으면 경찰관이 지나가면 어떻게 해요? 마음이 섬뜩하고 그리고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겁니다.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 야곱의 장례가 끝나니까 요셉을 다시 두려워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동안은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니까 자신들이 동생에게 행한 그 악을 두고 보았는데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으니 이제는 요셉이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에 대한 보복으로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생전에 동생 요셉에게 전하라고 자신에게 하셨다는 유언을 전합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기는 했지만 이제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렇게 유언을 했는지 안 했는지 성경에는 기록은 없어요. 어쨌든 그렇게 전하는 거지요. 아버지의 유언이라고 하면 웬만한 거는 다 자식들이 그렇게 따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자신들의 죄가 아무리 커도 그 죄를 용서해주지 않을 수 없도록 아버지의 유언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야곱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에게 행한 그 잘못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하라고 말했을 수도 있겠지요. 한편 이 아버지의 그 유언을 전하면서 형들은 자신들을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죠? 최대한 자신들을 낮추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도 동생 요셉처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들임을 동생이 참작해 달라고. 그래서 어찌하든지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 주기는 그런, 용서해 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이 형들의 말을 전해들은 요셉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울었다 그랬어요. 왜 울었겠습니까? 이미 자신은 처음 형들을 만났을 때 자신의 신분을 밝힐 때 그때 이미 형들을 다 용서했음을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두려워하는 이 형들의 모습을 보고 안타까웠던 겁니다.
이미 창세기 45장 44절부터 8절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며 울 때 그렇게 말한 것이 나옵니다. 내가 형들이 애굽에 팔았던 동생 요셉이라고. 하지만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고 한탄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형들보다 먼저 보내신 거라고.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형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뿐만 아니라 형들의 후손까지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형들보다 그냥 먼저 보내신 것뿐이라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서 바로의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집의 온 주로 삼으시고 그리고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이지만 기꺼이 나는 당신들을 용서합니다 라고 이미 안심시킨 겁니다. 그런데 막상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그래도 다시 우리들을 벌하지 않을까, 그렇게 두려워하는 형들을 보고 안타까워 운 것입니다. 최대한 자신들을 낮추면서 또다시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18절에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러면서 죄의식과 두려움에 떠는 형들을 대하는 요셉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19절부터 21절에 보면 요셉이 다음과 같은 말들로 형을 안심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9절부터 21절을 한번 같이 봉독을 해볼까요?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한 절씩 보려고 합니다. 먼저 19절에서 보면 요셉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렇게 말하면서 형들을 용서합니다. 세상사 모든 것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주권을 대신해서 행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형들이 나를 시기해서 팔아넘겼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해서 형들을 쉽사리 정죄하고 벌주는 그런 권한을 행사할 자격이 나에게는 없다는 겁니다.
이런 뜻을 살려서 공동 번역에 보면 이 본문을 내가 하나님 대신 벌이라도 내릴 듯 싶습니까? 좀 더 생생하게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죠. 로마서 12장 19절에 보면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자신을 팔아넘겨서 죽을 고생을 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섭리의 과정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자신이 친히 형들을 정죄하고 벌을 주어 보복하거나 원수 갚지 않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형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러죠. 자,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을 시켜보십시다. 오늘 우리의 마음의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주위에 나를 힘들고 괴롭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분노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내가 그 사람을 정죄하고 마땅한 벌을 가해주고 싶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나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룬 교회 형제 자매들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친구나 직장 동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고 비판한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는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이라는 말이지요. 물론 인간적으로 볼 때 쉽지는 않습니다. 나를 실망시켰어요. 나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었어요. 나에게 손해와 고통을 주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일 없는 듯 그 사람을 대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험담하고 벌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오늘 이 요셉의 말을 마음에 새기십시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겠다. 내가 친히 원수를 갚지 않겠다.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이 앙금까지도 남기지 않고 그 사람을 놓아줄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게 하는 게 그 사람보다도 나 자신을 분노와 실망과 상처로부터 자유하게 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20절로 넘어가 볼까요? 20절에 보니까 요셉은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행한 악까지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이 요셉의 믿음.
자신을 해하려고 팔아넘긴 형들의 그 악한 행위가 어떻게 정당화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그 악한 행위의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가해자인 그 형들에 대한 분노, 복수심보다도 자신이 당한 그 참을 수 없는 고통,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초점을 맞추고 살았습니다. 사실 이 요셉의 삶은 어려서부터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노년에 태어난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 야곱의 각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형들과 부모가 자신에게 절하는 그런 꿈을 꾼 것, 이야기를 한 그것 때문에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죽임을 당할 뻔하지요. 겨우 맏형 르우벤의 만류로 겨우 목숨을 건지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갑니다. 그들에게 끌려서 애굽으로 간 요셉, 다시 애굽 왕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또 노예로 팔려갑니다. 하지만 요셉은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하고 정직하게 그렇게 살게 힘쓴 결과 주인의 신임을 받고 그 집과 주인의 온 소유물을 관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요셉의 정직하고 거룩한 삶이 요셉에게 더 큰 고난을 가져옵니다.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뿌리치다가 오히려 무고로 감옥에 갇히게 되지요. 그런데 옥에서도 하나님을 변함없이 의지하고 간수장에게 신임을 받아서 옥중 사무를 맡게 됩니다. 그곳에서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게 되지요. 그것이 인연이 되어서 바로의 수수께끼 같은 꿈을 해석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됩니다. 그 꿈대로 7해 풍년 후에 애굽을 비롯한 각 나라에 극심한 흉년이 들고 그로 인해서 요셉의 형들이 먹을 식량을 구하러 애굽에 왔다가 요셉을 만나게 되고 결국 여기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야곱을 비롯한 모든 요셉의 가족 70명이 애굽에 살게 되면서 생명을 구원받게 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나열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셉이 형들에게 시기를 받지 않았으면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가지 않았을 겁니다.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려가지 않았다면 애굽 사람에게 노예로 팔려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지 않았다면 주인의 신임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또 비록 주인의 아내 유혹을 뿌리치다가 모함을 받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런 모함과 감옥에 갇히는 일을 겪지 않았다면 그러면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는 기회는 없었을 겁니다.
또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는 일이 없었다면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기회도 없었겠지요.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일이 없었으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었을 것이고요. 그가 총리가 되지 못했다면 자신의 가족들 다시 만나고 그들의 생명을 기근에서 구원하는 일이 불가능했을 것이다, 그 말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요셉의 그 거듭되는 고난과 억울함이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그를 더 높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뭡니까? 자신들에게 온 가족까지 구원해내는 계기로 작용을 했다, 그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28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뭐를 이룬다고요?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이걸 믿는 겁니다. 극심한 고난과 억울함을 당하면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섭리를 굳게 믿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이든지 나는 그 상황에서 성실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리라. 그렇게 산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형들이 자신들을 팔아넘겼지만 하나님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견지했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자신에게 가해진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화가 변해서 복이 되게 하시고 자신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구원하시는 하나님, 곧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체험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용서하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자랐습니다. 가정 형편도 어려웠기 때문에 구미에 있는 금오공고에 진학을 했습니다. 우수한 교사진으로 우수한 학생들을 전액 극비로 가르쳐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고는 저에게 적성이 맞지 않아 힘들었습니다. 3년 동안 기숙사 생활을 했는데요. 휴일이면 집이 그리워서, 저는 여기 서울이 고향입니다. 그래서 학교 안에 있는 동산에 올라가서 저 멀리 고속도로 쪽을 바라보면서 눈물 지은 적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가 학교 시청각실에 있는 거기서 드려지는 예배에 참석하게 됐고요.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고 이렇게 부족하나마 목사가 되어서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똑같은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생활이 힘들고 가정 형편이 어렵지 않았다면 우수한 학생들을 모집하는 학교였지만 금오공고에 가지 않았을 겁니다. 일반 학교에 진학을 했겠죠. 제가 금오공고에 가지 않았다면 적성이 맞지 않아 고통받는 일 없었을 겁니다. 또 제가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럽지 않았다면 학교 안에 있는 교회에 안 나갔을 겁니다. 교회에 나가 예배드리지 않고 성경을 접하지 못했다면 지금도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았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살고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은 저를 구원하기 위한 섭리를 갖고 계셨던 거예요. 비록 힘든 과정이지만 때로 실망하고 좌절감을 느낄 때도 있었지만 다시금 일어나서 또 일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고요. 부족하나마 이렇게 주의 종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굳게 믿는 자들에게는 끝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선하신 분으로 믿는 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무리 큰 고난이 닥쳐도 억울한 일을 당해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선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요셉과 같은 체험을 하게 하십니다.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요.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요. 나만 복을 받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구원하는 도구로 사용을 하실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요셉은 이제 21절 보려고 해요. 거기 보니까 두려워하는 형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위로했다고 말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을 팔아넘긴 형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자녀들까지 책임지고 기르겠다고 위로하는 요셉. 참 넉넉하지요. 저도 이런 넉넉함을 보면 저도 부끄러워져요. 옹졸할 때가 참 많거든요. 무엇이 요셉에게 이런 넉넉한 용서를 하게 한 것입니까? 요셉의 품성이 착해서만일까요? 물론 그런 점도 있겠죠. 그런데 그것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보다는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형들에게 말한 하나님의 그 크고 오묘한 섭리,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자신의 증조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수많은 생명구원의 역사가 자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체험이 이 요셉으로 하여금 넉넉한 마음으로 자신에게 가해진 그 상처와 아픔까지도 다 끌어안고 그리고 형들을 용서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그런 요셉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를 더 높이 들어 쓰셨죠. 그의 말년을 멋지게 마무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요셉의 하나님의 섭리를 흔들림 없이 믿는 그 믿음, 그리고 통큰 용서가 그의 불행하고 고통스러웠던 지난 날도 단순한 불행과 고통이 아니라 그를 연단하신 후에 정금같이 귀하게 쓰시려고 하는 과정, 꼭 필요했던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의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한 것이고요. 이 요셉을 흔들림 없는 믿음의 표본으로 우뚝 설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요셉과 같은 믿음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를 흔들림 없이 믿는 넉넉한 마음으로요, 나를 아프게 하고 실망시킨 그런 사람들까지도 넉넉히 수용하고 그리고 용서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할 수 있다면 위로까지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에서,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과 그리고 우리의 일터에서 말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끝이 좋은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상처받고 힘들었어도 그것이 헛된 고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과정으로 승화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요, 더 사랑 가득한 가정으로 변화시켜 가실 것입니다. 우리 시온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더 성숙하고 그리고 좋은 소문나는 교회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웃과 직장에서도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게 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의 도구로 멋지게 사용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셋째 주일을 맞으면서 요셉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끝까지 믿게 하시고 넉넉한 믿음으로 나를 아프게 하고 실망시킨 사람들까지도 넉넉히 수용하고 용서하며 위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로 인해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